네, 안녕하세요. 이포커스 곽동 기자입니다. 오늘은 씨브이맥스 김대호 감독님을 한번 만나봤습니다. 안녕하세요, 감독님.
네, 안녕하세요.
워낙 유명한 분이시지만 자기소개 한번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광동 프릭스에 부임하게 된 씨브이맥스 김대호 감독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당시 그리핀 신화는 아직도 회자가 될 만큼 전설로 남았는데 유망주들도 많이 길러내시기도 했는데 씨맥 감독님만의 좀 특별한 능력이라는 게 있을까요?
네. 그치, 제가 뭔가를 할 때는 그걸 막 특별하다고 느끼면서 하지는 않아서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어 얘가 잘할 것 같다, 얘가 못할 것 같다, 얘가 잘해줄 수 있겠다, 그냥 느낌대로 해 나가는 건데 그게 잘 된 거고.
음,
근데 어 이게 막 내가 특별하다라는 걸 막 느끼면서 한 적은 없는 것 같고, 팀을 육성해 나가는 과정에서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사람들도 그럴 거예요. 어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자기가 특별하다고 안 느낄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자, 당연히 되는 게 안 되면 저게 왜 안 되지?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, 어떻게 인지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게 근데 되게 복합적이고 종합적인 거라서 뇌의 가속, 빠른 가속, 전환 능력이나 어떤 플레이에서 제가 그걸 느끼면 어 얘는 진짜 잘한다 라고.
반응 속도와 조금 연관이 또 있을까요?
이제 그렇게 좁혀버리면 또 해당이 안 되는 게, 아마 저랑 인터뷰하시는 기자님도 어쩌면 그냥 반응속도 테스트 사이트 가서 이거 딱 찍으면 막 백팔십, 백오십 엠에스 나올 수 있어요.
네.
근다고 롤을 챌린저 찍는 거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좀 어렵네요. 포함이 돼 있지만 되게 쿨하게 못할 것 같으면 안 뽑고 잘할 것 같으면 뽑아요.
네. 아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 당시에 그 어린 선수들이 지금 이제 롤판에서 좀 주축이 되어 지금 성장을 하고 또 세계 무대에서 좀 활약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
네. 네.
선수들이 활약하는 걸 좀 보셨을 때
잘 모르겠어요. 그냥 대단하다.
대단하다.
네, 대단하다라는 느낌 받는 것 같아요.
쵸비 선수가 이제 우승 후에 개인 방송에서 감독님을 좀 이렇게 인터뷰 때 언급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너무 놓쳤다, 타이밍을. 롤드컵 때는 꼭 우승해서 감독님께 무조건 한번 언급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근데 쵸비 선수의 하드웨어는 초월적이라서 자기가 타고난 거고, 이제 그거는 뭐 저의 육성이나 뭐 그런 거를 넘어선 그런 능력들이라서 사실 이제 그렇게 말해준 건 되게 감사, 고맙지만 뭐 결국 다 지훈이가 스스로 이뤄낸 것들이라서 꼭 우승을 하고 그 리턴을 재밌게 누리면서 그냥 스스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그립진 않으신지.
어, 아쉬움 같은 건 있죠. 뭐 그때 돌아가서 약간 외교적인, 뭐 정치적인, 뭐 사무적인 거에서 내가 좀 더 뭐 티키타카나 처신을 더 좋게 했다면 뭐 더 좋은 기회들을 쟁취해낼 수 있지 않았을까, 뭐 그런 생각 정도는 있는데, 그래도 다 한 번 정도는 겪었을 만한 제, 그 저의 성향상 그래서 뭐 도움이 많이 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감독님께서는 이제 개인 방송이나 이런 다른 플랫폼에서 좀 많이 근황을 알리셨지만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해하셨을 팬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디알엑스에서 나오게, 나온 이후로 그냥 되게 푹 쉬었다? 너무 오랫동안 쉬면서 그냥 너무 쉬기만 하면 심심하니까 유튜브도 해보고 개인 방송도 하면서 그냥 되게 리프레시를 <laughs> 많이 했는데 너무 오래 쉬어서 이제 좀 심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하려고 왔습니다.
유튜버로서 또 성공하는 것을 누구나 꿈꾸는 일이거든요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려워서 다들 해내지 못하는 일인데 그걸 또 해내셨잖아요. 성공에 대해서 뭔가 이치를 깨닫는 그런 조금 뭐 특별한 <laughs> 뭔가가 있는지.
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저라는 키가 잘 먹혔나 봐요. 성공의 키는 이런 키니까 저를 막 그거에 변환시켜서 어, 성공하려면 이렇게 살아야 돼. 성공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. 막 뭔가 의식해서 바꾸면서 막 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숨을 쉬면서 평범하게 <laughs> 살아보고 있는 건데 사람들이 그거를 재밌게 소모해, 소비해주니까 어, 유튜브가 또 운이 좋게 좀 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저의 행보에도 사람들이 좀 흥미로워했으면, 그러니까 즐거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행보를 밟고 싶어요. 네.
수많은 이제 롤 유저들의 좀 심금을 울린 이론들을 많이 좀 <laughs> 말씀해 주셨잖아요.
네네.
저도 그런 것들을 보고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었는데, 혹시 감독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이론들 중에서 가장 좀 마음에 든다, 이거는 아, 이건 내가 좀 잘 주장한 것 같다 싶으신 그런 이론이 좀 있을까요, 혹시?
네. 사실 유튜브에 <laughs> 나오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거의 반 정도 장난으로 말한 것들이지, 그걸 또 이제 너무 진지하게 이론으로 딱 하면 약간 모순도 많고 어떠한 상황에는 또 막 다르고 그런 것들이 많아요.
음,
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막 솔랭하면서 화가 나니까 반장난식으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했던 건데, 그래도 뭐 이론이라기보단 아무래도 그건 좀 설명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, 그 통나무론이라고 하는 <laughs> 이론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,
통나무. 네.
제가 이제 아주 옛날에 인벤에서 어떤 초청받아서 게임을 했던 적이 있는데, 제가 이십 초반 때, 그때도 이제 잘하는 사람이 한 번 못하면 지고 계속 못하고 있는 사람이 한 번 잘하면 이긴다, 뭐 그런 말들을 했었는데, 이제 그거의 연장선적인 말인데, 약간 그 압력을 이제 누가 받고 있냐에 따라 그 사람이 부러졌을 때 당연히 게임이 훅 간다, 그거를 좀 통나무에 빗대서 이야기한 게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런 이론들이 지금 감독님께서 감독을 맡으셨으니까 그럼 프로씬에도 조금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?
네. 프로씬에서는 이제 이런 거는 이론이라기보단 그냥 뭐 당연히 다 무의식 중에 알고 있는 내용들이니까, 돈이 몰려있지 않아서 힘이 약한 사람이 살아있어도 사실 기여도가 낮은데 죽었다고 그 낮은 기여도가 빠진다고 게임이 크게 틀어지진 않잖아요.
네.
근데 돈이 막, 막 만 골드, 만 오천 골드 이렇게 몰려져 있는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혼자 서로 대치 압력을 잡아주고 있던 거고 한타 때 기여를 하고 있던 건데 그 사람이 갑자기 헛죽으면 게임이 가버리죠.
네. 그렇죠.
이런 거를 막 말해야 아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건 그냥, 그냥 프로가 아니라 그냥 롤하는 유저들도 다 그냥 넌지시 알고 있는 거라서, 그래서 프로 게임에서는 막 이런 장난스러운 막 이론 어쩌고저쩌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인게임적 분석을 하고 이제 전략을 짜서 방향을 잡고 이제 팀 체급을 점점 키워나가는 그런 작업을 해야겠죠.
음.
네.
맥문철 채널에 이제 비시즌 동안에 광동 프릭스 선수들의 뭐 피드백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콘텐츠로 혹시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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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재미로 좀 노출이 돼도 될 만한 것들은 광동 프릭스와의 이야기 후에 뭐 해볼 만도 하겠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는데, 일단 롤드컵 진출이 목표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그게 내외적으로 좀 약간이라도 해가 될 수 있다 치면 안 할 것 같고, 근데 우리가 이제 성적도 잘 내고 재밌게 막 휴가 나갔을 때 시청자들이랑도 놀면서 이렇게 리프레시 하는 데 도움이 된다, 그렇게 느낀다면 그런 콘텐츠도 아마 추진해 볼 수 있겠네요.
네.
근데 일단은 좀 프로니까 또 사람들이 프로한테 기대하는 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거니까 우리가 그거를 잘 해내가고 있는 과정이라면 생각해 볼 것 같아요.
네.
네.
여기 여담인데 혹시 저희 채널에 한번 출연하셔가지고 그런 맥을 짚어주는 방송을 한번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지.
네. 저는 이제 광동 프릭스 소속이라서 아마 광동 프릭스에서 뭐 괜찮다라는 사인이 떨어지면 그러면 뭐 저는 뭐든 이제 구성을 들어봤을 때 어 이거 다른 사람보단 내가 해야 재밌겠다 뭐 이런 게 느껴진다면 전 뭐든 하는 편입니다.
네. 네. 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